나는 할리우드의 아역 배우 출신 제넷 맥커디이다. 오 년간 방송된 인기 시트콤 아이칼리의 주인공으로 미국에서는 국민 여동생으로 불릴 만큼 유명하다. 내가 두 살 때 엄마는 유방암 사기 판정을 받았다. 힘든 항암 치료를 받고 완치한 엄마는 내게 투병 당시 찍은 비디오를 보여주는 걸 좋아했다. 엄마가 지금 살아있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 돼. 비디오를 볼 때마다 엄마가 갑자기 내 곁을 떠날 수도 있다는 생각에 두려웠다. 엄마의 건강과 행복은 내 삶의 중심이 되었고 나는 생일 때마다 케이크에 초를 끄면서 소원을 빌었다. 엄마가 다음 해에도 살아있게 해주세요. 어린 시절 배우가 되고 싶었던 엄마는 딸인 내가 엄마를 대신해 배우가 되길 바랬다. 매일 내 머리를 예쁘게 손질해주면서 이렇게 말했다. 금발에 파란 눈, 넌 훌륭한 아역 배우가 될 거야. 수줍음이 많은 나는 배우가 될 자신이 없었지만 엄마를 행복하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으로 여섯 살 때부터 배우 오디션을 보러 다녔다. 떨리는 마음으로 오디션 무대에 서서 엄마가 알려준 대로 귀여운 목소리로 대사를 읊었다. 내가 처음으로 대사 있는 역할을 따냈을 때 엄마는 펄쩍펄쩍 뛰면서 기뻐했다. 엄마랑 같이 노력하면 곧 진정한 주연 배우가 될 거야. 하지만 엄마의 바람과 달리 몇 년이 지나도 할리우드에서 이름을 크게 알릴 대박 기회는 찾아오지 않았다. 나는 자잘한 기회를 잡으면서 아역배우 생활을 이어나갔다. 열 살 무렵 갑자기 가슴이 쿡쿡 쑤시는 느낌이 들었다. 혹시 엄마처럼 암에 걸린 건 아닐까 싶어서 무서웠다. 엄마는 내 몸을 살펴보더니 암이 아니라 가슴이 커지는 거라고 했다. 아, 안 돼! 나는 성장하는 게 끔찍하게 싫었다. 작은 내 체구는 연예계에서 유리했다. 나이보다 어린 캐릭터를 따낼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 말은 아역 배우로 더 오래 일할 수 있다는 의미였다. 엄마는 어려 보이는 게 얼마나 좋은지 수시로 상기시켜 주었고 가끔은 울면서 내가 이대로 머물렀으면 좋겠다고 했다. 나는 일 센티미터씩 자랄 때마다 죄책감을 느꼈다. 키가 안 커지게 할 수 있어요? 내가 걱정스럽게 묻자 엄마가 행복해하면서 말했다. 체구를 작게 유지하는 방법이 있긴 있어. 그걸 칼로리 제한이라고 하지. 나는 하루 오백 킬로칼로리만 섭취하고 매일 오 회 체중을 쟀다. 육 개월쯤 지나자 변화가 나타났고 새 사이즈나 작은 옷을 입을 수 있게 되었다. 주변 사람들이 내 건강을 걱정했지만 엄마는 개의치 않았다. 애초에 그런 변화를 원했던 사람은 엄마였으니까. 열다섯 살에 드디어 대박 기회가 찾아왔다. 시트콤 아이칼리에서 주인공 역을 맡게 된 것이다. 아이칼리가 인기를 얻으면서 나는 엄청나게 유명해졌다. 유명세와 함께 상상도 못했던 스트레스가 따라왔다. 어디를 가든 사람들의 주목을 받았고 낯선 사람들이 불쑥 다가와 말을 거는 경우도 많았다. 쌤, 네 프라이드 치킨은 어디 있니? 네 버터 양말로 나를 좀 때려줄래?
버터 양말은 내 극중 캐릭터였던 샘이 사용하는 소품이었다. 샘은 프라이드 치킨에 중독되었고 누군가를 때리기 위해 항상 버터 양말을 들고 다녔다. 치킨이나 양말이라는 소리를 들을 때마다 신경이 곤두서고 듣기 싫어서 미칠 것 같았다. 나를 함부로 대하는 사람들이 혐오스럽기까지 했다. 그런데도 나는 사람들의 비위를 맞추려 애썼다. 사진을 찍고 사인을 하고 나를 알아봐줘서 고맙다고 인사했다. 엄마는 내가 싫어한다는 걸 알면서도 억지 미소를 짓게 했다. 유명 배우로 사는 건 내가 바라던 삶이 아니었다. 촬영이 끝나고 집에 가는 길에 내가 더 이상 연기하기 싫다고 말하자 엄마가 충격과 실망의 눈빛으로 나를 쳐다봤다. 바보처럼 굴지 마. 넌 연기하는 걸 아주 좋아해. 아니요. 전 정말 연기하기 싫어요. 내 말에 엄마의 얼굴이 일그러지더니 엄마가 흐느껴 울면서 말했다. 넌 절대 그만둘 수 없어. 내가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엄마는 행복해졌지만 나는 불행해졌다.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더 착취당하는 기분이 들었다. 아이칼리 시즌투 준비로 촬영을 쉬는 동안 엄마와 소속사의 권유로 가수 데뷔를 했다. 싱글 앨범을 내고 투어 준비를 하느라 집에서 독립하게 되었다. 나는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생각에 신이 났다. 특히 엄마의 감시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이 좋았다. 쿠키, 사탕, 과자, 젤리 등을 닥치는 대로 먹었다. 체중이 일 킬로그램씩 늘 때마다 엄마가 뭐라고 할지 걱정이 되면서도 멈출 수가 없었다. 독립했다는 기쁨도 잠시 엄마의 암이 재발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들었다. 엄마는 병이 깊어질수록 나한테 더 매달렸다. 네가 필요해. 집으로 좀 와다오. 날이 갈수록 엄마의 건강은 급격히 나빠졌다. 암이 사방으로 퍼져서 끝이 다가오고 있었다. 어느 날 공항에 가고 있는데 아빠에게 전화가 왔다.
네 엄마 상태가 좀 안 좋구나. 아무래도 오는 게 좋겠다.
병원 중환자실에 도착한 나는 엄마의 작고 축 늘어진 몸을 내려다보며 생각했다. 내 삶의 목적은 항상 엄마를 행복하게 하는 건데 엄마가 죽으면 나는 이제 어떻게 하지? 엄마가 떠난 지 몇 달이 지났다. 이제 내 식단과 몸매를 통제할 사람도 내 삶에 관여할 사람도 없다. 그런데도 나는 알코올 섭취와 섭식장애, 엄마의 죽음에 대한 슬픔으로 스스로의 몸과 마음을 모두 망가뜨리고 있다. 심리상담사는 엄마가 나에게 한 행동이 학대라고 말했다. 그것은 내 삶과 내 관점과 내 평생의 정체성이 잘못된 토대 위에 세워졌다는 뜻이다. 잘못된 토대 위에 세워진 것들을 무너뜨리고 새로운 토대를 다시 세워야 한다는 뜻이기도 하다. 엄마가 없는 지금 나는 이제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할까? 할리우드 아역스타의 명랑하고 용감한 성장기. 엄마가 죽어서 참 다행이야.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